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급하게 일을 처리하면 실수하기 마련입니다. 한 분야의 장인도 꼭 해야 할 일은 시간을 들여 집중합니다. 그러니 급한 일일수록 차분한 마음으로 접근해야 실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모략의 기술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급히 먹는 밥이 체한다. 일찍이 공자는 일을 너무 서두르면 도리어 이루지 못한다고 했다. 무슨 일이든 조급하게 서둘러서 즉시 효과가 나타나기를 바라는 것은 환상에 지나지 않는다는 뜻이다. 일을 할 때는 반드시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낚싯줄을 드리운 채 참을성 있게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그런 다음 하나하나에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가는 곳마다 진영을 쳐놓아야 비로소 큰 물고기가 물리게 된다. 어느 날 무측천이 딸 태평공주에게 보물 하나를 선물했다. 그 보물이 며칠도 안 되어 사라져버렸다. 이에 놀란 무측천은 자기의 얼굴에 먹칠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즉시 낙주장사를 불러 구 일 내로 이 사건을 해결하라는 영을 내렸다. 낙주장사는 속수무책이라 명탐정 소무명을 불러 도움을 청했다. 그러자 소무명은 무측천을 만나 이 사건을 해결하는 데 시간 제한을 두지 말아달라고 간청했다. 무측천은 그 말을 괜한 구실로 여겼지만 그를 너무 난처하게 해서도 안 될 것 같아서 요구를 들어주었다. 그날 이후 소무명은 서두르는 기색도 없고 달리 하는 일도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다. 낙주장사는 그가 무슨 꿍꿍이 속인지 알 길은 없고 시간만 속절없이 흐르자 속이 타들어갔다.
근심이 태산처럼 높아져만 가는 가운데 한식날이 돌아왔다. 그러자 소무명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이 사건을 맡은 관원들에게 모두 평복을 입고 두 조로 나누어 낙주의 동쪽과 북쪽에 있는 문 근처를 살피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상복 차림으로 성을 나가 북망산에 가서 조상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에게 알리고 조용히 그들을 미행하라고 시켰다. 얼마 후 사졸 한 명이 와서 소무명에게 상복을 입은 사람들 한 무리가 북망산 묘지로 가고 있다고 보고했다. 소무명이 그에게 물었다. 그들이 묘지로 들어가서 어떻게 하던가? 사졸이 자초지종을 이야기했다. 그들이 묘지로 들어가 새로 생긴 어느 무덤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울음소리가 전혀 구슬프지 않았습니다. 제사를 끝난 후에는 종잇돈을 태우고 무덤을 한 바퀴 돌아보더니 서로 눈짓을 하며 웃곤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소무명은 무릎을 치면서 자리에서 일어났다. 틀림없다. 그는 즉시 관원들에게 새 무덤에서 제사를 지낸 사람들을 모조리 체포하라고 했다. 동시에 새 무덤을 파헤치고 관을 열어 살펴보았다. 그러자 관 속에 한 달 전 태평공주가 잃어버린 보물이 들어있었다. 얼마 뒤 낙양성에는 소무명이 태평공주의 보물 도난 사건을 일거에 해결했다는 소식으로 떠들썩했다. 이에 무측천은 소무명을 불러 어떻게 이 사건을 해결했는지 물었다. 소무명이 대답했다. 소신은 이렇다 할 묘책이 없었습니다. 다만 일전에 성 밖에서 그런 사람들을 가끔 만난 적이 있었는데 다년간의 경험에 근거해 그들이 도적임을 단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관을 묻은 지점을 딱히 몰라서 그저 낚시를 드리우고 고기가 물릴 때를 기다렸을 뿐입니다. 저는 모두가 무덤에 성묘하는 한식날을 이용해 도적들이 훔친 물건들을 무덤에 파묻기도 하고 묻어놓은 물건을 파내어 가져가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신은 저의 사졸들을 변장시켜 그들을 추적하게 하고 보물 감춘 곳을 알아내게 한 것입니다. 그들이 무덤 앞에서 거짓으로 울면서 무덤을 돌고 서로 눈짓을 하며 웃은 것은 바로 묻어놓은 보물을 누가 아직 손대지 않은 것을 보고 기뻐한 것입니다. 소무명은 이어 겸손하게 아뢰었다. 만약 폐하께서 이 사건을 구 일 내로 해결하라 하셨으면 도적들이 다급한 나머지 개도 급하면 담장을 뛰어넘는다는 격으로 보물을 훔쳐 멀리 도망쳤거나 보물을 훼손하고 몸을 숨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관청에서 급히 통첩을 내리지 않고 큰 것을 잡기 위해 일부러 풀어놓자 도적들은 잠시 보물을 한 곳에 두고 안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 기회를 보아 사건을 해결한 것이니 이는 바로 주머니에서 보물을 집어내는 것처럼 수월한 일이었습니다. 소무명이 시간으로 자기가 예측한 바를 검증했던 것은 도적의 심리를 꿰뚫어 본 것으로 낚시를 드리우고 고기를 낚는 책략을 쓴 것이었다. 귀곡자는 말했다. 옛날에 마의 방법을 잘 쓰는 사람은 깊은 연못가에 앉아 낚싯대를 드리우듯이 미끼를 던지면 반드시 고기를 잡았다. 마의 방법을 잘 쓰는 사람이 그러하듯이 그물을 완성했다면 오직 고기가 그물 안에 들기를 참을성 있게 기다렸다가 일망타진하면 되는 것이다. 마, 자세히 탐구한다는 뜻으로 한자의 본뜻은 은밀하게 만져본다이다. 옛날에 마의 방법을 잘 쓰는 사람은 깊은 연못가에 앉아 낚싯대를 들이오듯이 미끼를 던지면 반드시 고기를 낚았다. 귀곡자 마이에서.